안녕하세요. 행복한 파충류 세상을 꿈꾸는 순홍입니다. 오늘은 emperor newt에 대한 설명인데요. 저랑 함께 알아보시죠. 이 친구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친구들입니다. 야행성이고 배회성인 친구들이라서 활동량이 많아요. 그래서 먹이를 주게 되면 다가와서 먹거든요. 그리고 사람의 손을 무서워하지 않아서 손에도 잘 올라오고, 지금 보면 이렇게 탈출하는 모습이 엄청 귀엽죠? 이 친구들은 20도에서 25도 사이에 그 온도를 좋아합니다. 온도가 조금 낮아야지 아이들이 크는데 건강하게 클 수 있어요. 고온이 되면 좀 아이들이 위험할 수 있으니 그걸 좀 주의해 주셔야 되고, 근데 이 친구들이 이 먹는 이 먹이가 굉장히 혐오스러울 수 있는데 약간 기생충 같은 걸 먹거든요. 한번 보시죠. 으아, 이거 보면 그 빠글빠글한 약간 기생충 같은 것들 있죠. 이게 이제 기생충은 아니고 이제 실지렁이라고 하는 아이들이거든요. 지렁이 보면 이렇게 꿈틀꿈틀한데 이 친구는 이제 물에 사는 지렁이입니다. 그래서 이 emperor newt가 실지렁이도 잘 먹고 냉동 장구벌레도 잘 먹고 먹이로 사료도 잘 먹거든요. 다양하게 잘 먹는 아이들이라서 키우는 데는 큰 어려움은 없어요. 먹성도 굉장히 좋고. 그러니까 오늘은 움직임이 활발한 실지렁이를 줄 건데요. 지금 이렇게 뭉쳐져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렇게 풀게 되면 이 꼬물꼬물한 지렁이들이 다시 이렇게 뭉치는 걸 볼 수 있어요. 여기다가 풀을게요. 이렇게. 요 실지렁이들은 원래 흐르는 물에서 사는 애들인데 물이 흐르기 때문에 아이들끼리 뭉쳐야지, 공처럼 뭉쳐야지 흘러내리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자꾸 이제 뭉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꿀팁, 실지렁이를 관리하는 꿀팁은 일단 온도가 좀 낮아야 돼요. 물 온도가. 일단 물 온도가 녹으면 죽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 흐르는 물에서 살아야지 실지렁이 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풀게 되면 이 안에 갇혀있던 애들이 죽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런 아이들을 이제 좀 버려주시고, 그리고 아침 저녁 물을 갈아주시던가 아니면 흐르는 물에 키워야 돼요. 이 실지렁이는. 이 실지렁이를 바로 누가 먹냐? 양서류들은 거의 다 대부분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실지렁이가 살아있는 애들이기 때문에 좀 관리가 귀찮아서 사시는 게 이제 좀 귀찮아서 그렇지, 이 빠글빠글 움직여서 얘네들 이제 움직임이 있으니까 양서류 뉴트 아이들은 엄청 잘 먹거든요. 그러니까 오늘은 그러면 뉴트들이 먹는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셨죠 지금? 이 먹이 반응이 엄청 좋아요. 이 실지렁이가. 와, 이게 지금 너무 잘 먹어서 이 친구가 금방금방 클 것 같아요 지금. 맛있징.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냉동 장구벌레가 실지렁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냉동 장구벌레는 죽어있는 애들 때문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이 지렁이들은 이 앞에서 계속 빠글빠글 움직이니까 이 먹성이 더 좋아져요.
지금 보면 이제 crested gecko의 귀뚜라미를 먹이잖아요. 이 생먹이를. 그게 이제 더 먹이 반응이 좋고 얘네가 향이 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실지렁이는 움직이잖아요, 눈앞에서. 그러니까 죽은 먹이가 아닌 이제 살아있는 먹이를 보면 아이들이 먹성이 더 좋아집니다. 먹이 반응도 좋아지고. 그래서 이 실지렁이를 먹이는데 살아있기 때문에 단백질 파괴도 적어요, 냉동 장구벌레보다. 그래서 실지렁이 먹이는 게 더 좋습니다. 다만 이 실지렁이 관리가 좀 귀찮을 뿐. 아이들이 좋아하면 가끔 간식처럼 이렇게 사서서 먹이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실지렁이 관리할 때는 이제 손으로 이렇게 저어서 위에 이제 뜨는 죽어있는 실지렁이가 있거든요. 그건 이제 물을 버리면서 죽은 실지렁이는 버리고 깨끗한 이 살아있는 실지렁이, 이 빨간 이 실지렁이만 먹이면 돼요. 그것만 주의하시면 건강한 실지렁이를 먹일 수 있습니다. 너무 잘 먹는데? 이거 거의 육회인데 지금? 먹다가 너무 입에 많이 들어가면 이걸 떼어내려고 이제 비비는 거니까 그건 큰 뭐가 잘못된 게 아니라 입에 너무 많이 들어가서 비비는 겁니다. 너무 잘 먹죠? 실지렁이 많이 사서 좀 자주 줘야 될 것 같은데, 평소에 냉동장구벌레랑 사료 먹다가 오늘 실지렁이 먹었는데 거의 대성공 같습니다. 이거 지금 먹이 반응 너무 좋고. 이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엠페러 뉴트는 이제 저온종이니까 온도가 높지 않게 25도 이상 올라가지 않는 게 좋고요. 그리고 육지와 물을 봤을 때 육지가 6, 물이 4, 6대 4 정도의 비율로 사육 환경을 구성해 주시면 됩니다. 이 친구들은 뉴트인데 헤엄을 잘 못 쳐요. 그러니까 물이 너무 많고 수심이 깊으면 익사해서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물 수심도 좀 낮게 해주시고 육지의 비율을 좀 더 많이 해주셔야지 이 아이들이 잘 살아갈 수 있고요. 뭐 아이들도 이제 숨어야 되니까 숨어야 되는 은신처도 어느 정도 이제 제공해주면 이제 잘 삽니다. 실지렁이 외에 이제 영양 밸런스가 더 좋은 이제 사료가 있거든요. 랩토민이란 사료. 이 사료는 먹이 붙임이 됐을 때 잘 먹기 때문에 어렸을 때 좀 자주 주시면 이제 먹이로 사료를 인식하면 이제 랩토민으로도 충분히 사료 붙임이 되면 먹이로도 평생 살아갈 수 있으니까 먹이 붙임으로 사료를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에요. 좀 불균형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생먹이는 이 실지렁이도 부족한 거를 이제 사료로 채울 수 있다. 그래서 사료를 주시면 더욱 건강하고 통통한 개체를 키울 수 있습니다. 우와! 오!
지금 푸드파이터인데 지금? 배고팠나 봐요.
이렇게 많이 먹어도 되나요?
근데 얘네도 이제 바보가 아니어서 배부르면 안 먹어요. 지금 이제 배고파서 이제 먹는 거고, 이 친구도 이제 배가 부르면 고개 돌리고 더 줘도 안 먹더라고요. 이 친구는 이제 배가 부른 것 같아요. 이제 거의 이제 식사 끝난 것 같습니다. 오늘은 emperor newt에서 알아봤는데요. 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유튜브 채널에 댓글 달아주시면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수염농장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뿅!